장 6절에서 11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사활대속으로 우리의 변화된 것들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것 같아요. 누구를 만나느냐. 미국에 제가 처음 왔을 때 많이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자기는 변호사를 잘못 만나가지고 참 너무 마음도 상처도 많이 받고 재산도 잃어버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거 외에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뀐 얘기는 사람마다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완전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집사님 기도도 해주셨습니다만 오늘 본문을 어떻게 아셨는지 이 본문과 관련된 기도를 딱 맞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인생이 얼마만큼 크게 바뀌었느냐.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한번 로마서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보고 진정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이 내 인생을 바꾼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이 감사를 제대로 한 사도 바울을 비롯한 주의 종들은 순교하는 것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 오히려 더 쉽게 순교를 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니까 스데반 같은 사람은 돌에 맞아 죽는데도 얼굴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얼굴에 광채가 나는 거예요. 돌에 맞아 죽는데도. 최근에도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지금도 예수 믿는다고 순교를 단체로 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자신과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로마서 8장에 나오는 것처럼 현재 당하는 고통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그 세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들은 고통도 슬픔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좌절 낭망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6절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경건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지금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알아 할 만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100% 하나님을 두려워 안 하죠. 하나님이 어디 있으라고 인정 자체도 안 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까지도 만약 계속해서 예수님 만나기 전의 모습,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면 어떻게 사냐? 로마서 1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이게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동일한 모습. 그래서 로마서 3장 13절 이하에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또 영원히 살아갈 자들이었습니다. 왜요? 마귀의 종이고 죄의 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죄인이었어요. 죄인. 죄인이었어요. 첫째 아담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선악과 인류의 대표로 죄를 지음으로 모든 인류가 다 죄인이 되었어요. 죄인이 된과 동시에 죄값은 사망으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희생의 제물로 죄 없는 어린 양 예수가 우리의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심지어는 죄인만 되었는 게 아닙니다. 10절에 보니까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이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한마디로 희망도 없고 죄인이요. 목사님 한 넘겨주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별 볼 일 없는 정도가 아니고 너무너무 불쌍한 자들입니다. 너무너무 불쌍한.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만 되면은 감옥에 가는 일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법으로 볼 때 대통령도 뭐 했다는 얘기죠? 죄를 지었다라고 보기 때문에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미국도 보니까 어제도 새벽기도 오는데 USC 그 길가에 경찰차가 쫙 있어 놔두 보니까 4명이 딱 이렇게 하고 경찰 <laughs> 벽을 보고 서가 있더라고요. 왜 경찰이 잡습니까? 죄 있다고. 심지어는 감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사형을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누가 죄인으로 봤습니까? 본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의의 하나님이 볼 때에 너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내 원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원수로 삼았던, 죽을 자들이 아니고 이미 죽었던 자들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요. 또 죄의 종된 자들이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 한 대로 마귀의 종으로 영원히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다시는 가까이 할 수도 없는 자들이요, 나아갈 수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지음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지만은 자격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싹 다 잃어버렸어요. 우리 인생은 참 거기다가 이제 율법 아래에 있는 자, 법을 어겼기 때문에 율법을 벗어나서 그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는 너무너무 비참한 자들이 되어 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할 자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가 사망을 붙들고 왕노릇하는 그 사망의 종된 자들. 참, 그리고 이 말은 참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정죄 아래에 있는 자들이었어요. 너희는 죄인들이야 하는 그 정죄 아래에 있는, 영원히 정죄 아래에 있던 자들.
세상은 유전무죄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 죄가 있어도 뭐 죄 없는 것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의 이 법 아래서, 정죄 아래서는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종의 영이 되었습니다. 종의 로마서 8장 15절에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했어요. 종의 영이 되었고, 더 비참하고 불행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자격을 가졌던 우리들이 죄로 말미암아 그 자격을 다 잃어버렸어요. 다시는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을 수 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멸망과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답이 없는, 희망이 없는 너무너무 불쌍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입지 못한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가만히 보십시오. 요즘도 미국 뉴스에 종종 나오는 게 어느 대통령이 뭐 바람을 피워서 이혼을 하니 마니, 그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 그게. 아직도 마귀의 종노릇하고 마귀가 그 사람의 인격을, 정신 상태를 지배를 하니까 이 해서는 안 될 짓을 해가지고 부끄러운 얼마나 나는 그 사람들 보면 참 용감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식들이 아버지 대통령이지만 만났을 때, 아, 우리 아버지가 참 무죄 저 정도밖에 안 될까 하고 한심해하지 않았을까. 그 대단한 위치에 있던 사람이 얼마나 비참해집니까? 얼마나 비참해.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맨날 땅의 것을 사모하고 잠시 있으면 다 두고 갈 것을 위해서 일생을 살다가 마는 자들인데, 그런데 자, 이제 상황이 예수님을 만나서 사활대속의 은혜를 입은 이후로는 바뀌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다시 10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할렐루야 아닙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어요. 왜 화목이 가능했습니까? 예수님이 죄값을 치러서, 다 치러서, 테텔레스타이 싹 다 치러서 내 빚을 다 갚았다 하듯이, 내 죄값의 형벌을 다, 형기를 다 채웠다 하듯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싹 다 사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공의의 법에 완벽하게 죄값을 치러주셨어요. 그래서 다시는 죄 없는 자로 우리의 인생이 바뀌었어요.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하나님과 원수됐던 우리들이 누구와 화목됐다고요? 하나님과 화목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과 좀 똑똑한 사람과도 화목이 안 되고 원수지간 되면 참 그것도 불행입니다. 비극입니다. 만나기도 힘들고 얼마나 그것도 도망다녀야 되고 힘드는데 요즘 트럼프하고 이게 트럼프 보는 게 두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 이게 세상에서도. 하물며 창조자, 주권자, 주재자, 심판자 하나님과 원수됐던 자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이 되었어요. 죽었던 자들이 뭐가 생겼나? 다시 생명, 그것도 그냥 생명이요, 영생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이야, 이게 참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인생의 역전인지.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구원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가졌나니, 가질 것이다가 아니고 가졌나니, 이미 받아 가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새벽기도 오시는 게 즐거웠습니까? 괴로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가지고 이 하나님의 자녀로 새벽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이거 자체가 얼마나 축복이고 큰 특권인지. 제가 차 타고 오면서 집사님하고도 잠깐 얘기했지만 둘이 이렇게 새벽기도 오면서 미국 땅에서 같은 차를 타고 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이게 누구 덕분입니까? 예수님의 대속의 그 피값, 구원의 덕분이에요. 우리가 지금 얼굴 맞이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우리가 뭐 개모임으로 화목단체로 모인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피값으로 구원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예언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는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도와주는 이 관계의 삶을 살아가는 엄청난 복된 자로 우리를 바꾸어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은혜 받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예수님 만나고 바뀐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바뀐 거예요. 이번에 로마서를 계속 읽는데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참 은혜가 되는지 우리 8장에 있으니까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8장 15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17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을 모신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참 복인지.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당당하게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언제든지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엄청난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는 죄값으로 인해서 내가 지옥 갈 건데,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 하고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결코 정죄하지 않게. 예수님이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완벽하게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이번 부활주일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목사님, 감사하고 살아갑시다. 뭐에 대한 감사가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까? 예수님 만나서 내 인생이 바뀐 것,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뀐 이 사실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제일 해서 안 나는 말 중에 하나가 왜 나를 낳았어요? 왜 나를 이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하고 부모한테 대드는 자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음에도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지금까지 온갖 은혜와 복을 다 누리고 살아왔음에도 감사는커녕 내가 예수를 믿어가지고 내가 꼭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 되나? 내가 왜 이런 모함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참 비참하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한다면은 아직도 자기를 모르는 저 이 길거리에 많이 있는 마약한 사람들, 휘청휘청한 사람하고 비슷한 사람이 아닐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상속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상속자. 당연히 모두 함께 받을 자들이라고요. 고난도 함께 받을 자들이에요. 그런데 고난을 받지만은 그 고난은 바로 로마서 8장 18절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것은 앞으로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어요.
비교할 수 없어요. 왜 또 우리는 당당하게 이겨나갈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독생자를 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나머지 더 주지 않겠느냐라고 어마어마한 선포를 하셨어요. 내가 아들도 아끼지 않고 너한테 줬는데 너에게 못 줄 게 뭐가 있느냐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언교회 성도들 이제부터 진짜 이 예수님 만나서 변화된 것에 대한 가치를 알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이 진리로 인도할 때에 따박따박 순종하는 의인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누가 우리를 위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다니까요. 독생자를 너한테 준 그 사랑으로 너희를 내가 위해서 도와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이제 진정으로 이번 부활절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 예수님의 대속의 사랑, 예수님 만나서 내 인생 바뀐 것, 이것에 대한 가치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완전히 남은 생에 승리만 해서 나중에 하늘나라 갔을 때 하나님의 유업을 어마어마하게 상속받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목사님 계속해서 기도 제목.